코로나 바이러스 19 대책 TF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사공정규입니다. 3월 1일 의료봉사하러 온 첫날 안철수 대표님을 보고 안철수 많이 닮았다고 하시며 지나갔던 병원 직원분들과 자원봉사자분들이 이제는 많이 알아보시고 인사를 나눕니다. 3월 1일 의료봉사하러 온 첫날 방호복을 입으신 안철수 대표님이 검사나 회진을 하실 때 전혀 알아보시지 못했던 환자분들도 이제는 많이 알아보시고 심지어 안철수 대표님과 김미경 교수님을 기다리고 계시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. 3월 1일 의료봉사로 온 첫날 의료봉사를 마치고 바로 갈 것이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이틀째, 3일째, 그리고 오늘까지 봉사하러 오시는 것을 보고 놀라고 많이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안철수 대표님과 김미경 교수님이 원래부터 여기에 있었던 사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. 환자분들, 의료봉사자분들, 직원분들과 참 정도 많이 들었습니다. 언젠가 안철수 대표님과 김미경 교수님이 원래의 자리로 가신다면 우리 모두는 참 많이 그리울 것입니다. 이러한 여러 좋은 인연들의 의미 있는 만남으로 코로나19 확진자 환자의 증가 추이가 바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긴장을 늦추어서는 안 되지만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. 저는 오늘 우리 국민의당이 코로나 감염증 환자분들의 응원 캠페인을 시작할 것을 제안드립니다. 누구나 할 것 없이 대한민국 국민 모두 함께 응원 캠페인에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코로나19 감염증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응원합니다. 이제 코로나19 감염증으로부터 격리 해제되고 완쾌하여 퇴원하시는 분들이 급속히 늘고 있습니다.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. 코로나19 바이러스와 싸워 이기고 돌아온 우리 이웃 당신을 응원합니다. 우리 모두는 동시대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위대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민입니다. 우리가 당신을 응원합니다. 당신이 있어 참 행복합니다. 고맙습니다.